2015년도 IAK의 사업과 활동을 보고드리겠습니다. 2015년은 남북의 경색, 미국 협력기관의 지원이 없었음에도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웃을 향한 구호의 행진을 계속해왔습니다. 총 수입은 약 30억 원으로 구호품이 99.99%이며 기타 후원금과 회비 수입은 불과 2,500만 원이었습니다. 특별 사업으로는 북한 인민의 식생활 개선과 식량 증산을 위해 북한 토질에 맞는 종자 씨앗 15종 5,800kg, 미화 213만 달러를 국제농업개발원의 협조로 북한에 전달했습니다. 영양결핍 아동을 위한 비타 헬프 사업은 IAK의 특수사업으로 자리매김하게 됐습니다. 작년 한 해 28개국의 2만 5천 명 영양결핍 어린이에게 비타민을 공급했습니다. 각 나라의 비타 헬프 사업 현장입니다. 2015년에도 10회에 걸쳐 아시아와 아프리카 27개국에 대한 약품과 구호품 지원이 계속됐습니다. 특별히 IAK는 인도네시아의 서티모르의 어려운 이웃을 위한 집중적인 구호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서티모르 선교재단과 협력해 현지 영양결핍 어린이 3,000명을 위한 비타 헬프 사업 전개, 선교 구호회관 건립 후 제빵공장 건립을 추진 중이며 서티모르 엘샤데이 고아원에 매월 원아들의 식량을 지원하고 현지 공립병원, 기독교병원의 의료기구와 의약품 지원 강구, 현지 교회별로 단계적 현지 진료사업 실시, 서티모르 선교재단 선교활동 시 의약품과 구호품 지원 등을 실시했습니다.
Akan mundur lagi. Tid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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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atakan ah. Tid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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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atakan ah. Tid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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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atakan ah. Ku tak akan mundur lagi.
또한 미얀마의 큰 홍수로 인해 고통받는 이재민을 위해 현지 뉴 에덴 체리티와 협력해 식량, 모기장, 약품 등을 두 차례에 걸쳐 지원했습니다. 우리가 계속 돕고 있는 인도의 뉴라이프 홈 양로원을 비롯해 파키스탄의 그레이스 홈 유아원, 서티모르의 엘샤데이 고아원, 캄보디아의 뉴 헤븐에 대해 지속적으로 구호할 것입니다. 2016년도에는 IAK의 활동 영역을 더욱 넓혀 아시아를 넘어 지구촌 전역을 구호 현장으로 삼고 나아갈 것입니다. 이러한 구호의 행진은 현지에 있는 24분의 협력 선교사의 도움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담아 계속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